내 때가 가까웠도다. 너희가 연약하여 내가 이때 너희에게 말하도록 아버지께 명령을 받은 나의 모든 말을 너희가 깨달을 수 없는 줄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너희 집으로 가서 내가 말한 것을 깊이 생각하며 너희가 깨달을 수 있도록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간구하고 내일을 위하여 너희 마음을 예비하라. 내가 다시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러나 지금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며 또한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지파들에게 나를 보이러 가노라. 이는 저들이 아버지께는 잃어버린 바 되지 아니함이니 아버지께서는 친히 어디로 데려가셨는지 아심이라. 나의 심정 너희에 대한 측은함으로 가득하도다. 너희 가운데 병든 자가 있느냐? 그들을 이리로 데려오라. 너희에게 저는 자나 맹인이나 다리 불편한 자나 장애인이나 나병 환자나 마른 자나 못 듣는 자나 어떻게든지 고난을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들을 이리로 데려오라. 내가 그들을 고쳐주리라. 이는 내가 너희를 측은히 여김이요 나의 심정이 자비로 충만함이라. 행하노라. 아멘.
내 음성이 들리느냐? 너희 어린아이들을 데려오라.
무릎을 꿇으라. 아버지여, 이스라엘 집 백성의 간악함으로 인하여 내가 번민하나이다. 아버지여, 내가 당신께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드리오니.
예수께서 아버지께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보고 들은 바 그처럼 크고 기이한 일을 이전에 결코 눈으로 본 적이 없으며 귀로도 들은 일이 없느니라. 그리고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고 들은 바 그처럼 크고 기이한 일을 어떠한 혀로도 말할 수 없고 어떠한 사람도 기록할 수도 없으며 사람의 마음으로는 품을 수도 없나니, 주께서 아버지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들었을 때 우리의 영혼을 채웠던 그 기쁨을 아무도 상상할 수 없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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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너희의 신앙으로 인하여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이제 보라, 나의 기쁨이 충만하도다. 너희의 어린 자들을 보라.